왼쪽과 오른쪽의 넓이가 같을 때 오른쪽의 가로의 길이를 구해보겠습니다. 자, 이 모양을 일단 구해보겠는데요. 이 도형은 완전 제곱식인데요. 이걸 계산해 보면 2x 플러스 3의 제곱 마이너스 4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풀이를 하면 4x 플러스 12x, 여기 제곱, 그리고 플러스 9 마이너스 4가 되죠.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4x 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5가 됩니다. 자, 그럼 그래서 다시 인수분해를 하면 2, 2, 1, 5가 되고, 그래서 곱하면 10 그리고 2가 됩니다. 자, 그래서 더하면 12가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전개를 하면 2x 플러스 1 그리고 2x 플러스 5가 됩니다. 그럼 여기 이 오른쪽 도형의 가로의 길이는 2x 플러스가 5 됩니다.